내란 특검은 내란 당일 한덕수 전 총리의 행적에 대해 새로운 사실을 공개했습니다. 한 전 총리가 스스로 국무위원들에게 전화를 걸어 계엄 전 회의 참석을 독촉하고 서명을 반대하는 국무위원들에겐 서명하고 가라고까지 했다는 건데요. 이런 한 전 총리에 대해 청구된 구속영장을 법원이 기각한 가운데 오늘 특검은 내란 방조 혐의 등을 받는 한 전 총리를 불구속 상태로 재판에 넘겼습니다.
십이삼 비상계엄과 관련해 어떤 서류도 본 적이 없다던 한덕수 전 국무총리.
포고문이 놓여 있었다고 그러는데 자리에.
저는 본 적이 없어요.
국무회의 참석자들에게 서명을 받으려 했다는 의혹도 부인해왔습니다.
참석한 국무위원들의 사인 정도를 남겨두려 하셨던 것은 맞습니까?
그런 얘기가 나왔던 것 같은데 아무도 그렇게 할 생각이 없고 제가 한 건 아닙니다.
본인이 하신 것은 아니시고, 네.
그리고 저도 물론, 저도 물론 안 했습니다.
그러면 그 자리에서.
하지만 대통령실 씨씨티비와 국무위원들의 진술 등을 토대로 내란 특검이 재구성한 상황은 한 전 총리의 거짓말과는 딴판이었습니다. 계엄 선포 전인 오후 여덟 시 특검은 대통령실에 도착한 한 전 총리가 포고령을 전달받은 사실을 파악했습니다. 이후 한 전 총리는 네 명이 필요하다, 한 명이 남았다, 손가락으로 숫자를 세는 김용현 당시 국방부 장관과 함께 실시간으로 국무회의 의결 정족수를 점검했습니다. 오후 열 시 십육 분 정족수가 채워지자 단 이 분짜리 국무회의가 열렸습니다. 오후 열 시 이십팔 분 계엄이 선포되자 한 전 총리는 장관들에게 국무회의 서명을 남기라고 했지만 반대하는 장관들이 서명을 할 수 없다고 하자 회의에 참석했다는 의미 아니냐며 설득까지 시도했다고 특검은 밝혔습니다. 이런 상황에 대해 한 전 총리는 주로 기억이 나지 않는다는 취지로 해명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헌법적 책무를 다하지 않고 오히려 위헌 위법한 비상계엄의 절차적 정당성 확보를 위한 적극적 행위를 하며 동조하는 행위를 하였습니다.
특검은 계엄이 성공할 것이라는 생각에서 비롯된 행동으로 보인다며 내란 우두머리 방조, 허위공문서 작성, 위증 등 여섯 개 혐의를 적용해 한 전 총리를 재판에 넘겼습니다.